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뒤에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네, 한 시간 좀 넘게 수업을 해주시고 그 수업하시다가 그 질문하시다가 마지막에 세네 분 정도 질문하면 이런 패턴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뭔가 좀 도움이 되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세상에는 뭐 다양한 투자 방식이 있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쓰는 방식은 이제 가치 투자라는, 가치 투자자로서 바라보는 어, 어떤 자본시장에 대한 어떤 관점, 이런 것들을 좀 주로 말씀을 드리고,
기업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돌발 변수를 만났을 때 기업 가치를
가치 평가를 하는 게 투자의 어떤 큰 기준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산운용사에서는 과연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할까라는 이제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첫 번째는 여기 비전에 보면은 글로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국내 자산운용사들의 어떤 성장 전략의 하나로 해외를 많이 바라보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글로벌 관점에서 내가 무엇이 준비되어 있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언어를 배우는 것이 가장.
내 학부 전공으로는 좀 부족한 그런 영역에 있어서 뭔가 자격증을 보완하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항해해야 될 바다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 항해길에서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잘 명심해서 저의 길을 따라오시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UIC 십이 대 부회장 김석원이라고 합니다. 그 씨에프에이 정신 멘토링은 이제 씨에프에이 한국협회 분들이랑 일 대일로 저희가 컨택 시켜드려서 좋아요 구독 <laughs> 웬만한 연합 세션은 발표 십오 분이고 질의응답은 최대 십오 분이니까 뭐 그렇게 알면 되실 것 같고, 순서는 이제 성신여대, 그 다음에 동국대, 그리고 상명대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신여대 금융연구의 에스피입니다.
국내 점유율은 앞서 말씀했다시피 해외에 위치한 버전은 현재 육십팔 퍼센트에서 팔십육 퍼센트.
말씀드린 Culture Flex를 최초로.
뿐만 아니라 표에 제시된 중국, 터키, 베트남 이외에도.
터키가 더 매출액이 성장할 수 있을까?
매출 원가에 잡히는 비용이 뭐고, 그래서 이거는 P가 오-, 보통 P가 오르면 C도 오르기 마련인데.
그 임대료가 최근에 증가 추세라서 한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해요.
동국대학교 투자동아리 리치 푸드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세 가지가 매출이 꾸준히 나온 섹터가 그만큼 다양하다는 것 사실을 파악할 수 있겠고요. 배당 성향이 되게 낮고요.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한 영 점 오에서 일, 일 점 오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만두 중에서 제일 많이 팔- 팔리는 만두인 거예요? 시장 전체에서요? 예. 비비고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요?
네, 안녕하십니까. 상명대학교 에스와이씨의 강근호입니다.
투자 포인트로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통신은 홈 오토메이션 사업이라고 하여서 타겟 여덟 배, 그리고 상승률 칠십팔 점 팔 퍼센트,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합니다. 준비된 기업만이 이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준비된 자만이 이 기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매출을 창출할 수 있을 만한 게
오히려 더 그 배당 쪽에서는 악재가 아닌가.
어, 피이알을 사용한 이유가 뭔지, 주가, 주가와 이피에스의 상관관계가.
이런 마오통신의 상위 조건에 있는 기업들이 향후 이, 삼 년 이후에
지금까지 상명대학교 에스알씨의 강근호였습니다.
어, 혹시 마지막으로 저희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다 나와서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